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에 대한 고래들과 그리고 세력들의 기대감은 나날이 커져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10월달, 그쵸? 10월달에 리플에게 있어서 역사적인 달이 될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당장이 중요한 연줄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이 잘 마무리가 된다라면 그 이후부터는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고 전망이 되기도 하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10월 SEC 결정 앞둔 리플 XRP ETF 승인 상승이 기대감에 고조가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SEC가 XRP ETF 승인 여부를 결정할 10월이 다가오면서 XRP 가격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다. 다수의 암호화폐 펀드들은 10월에 집중적으로 결정 기한을 맞이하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SEC의 ETF 승인이 XRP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XRP ETF 10월에 몰린 운명의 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이제 전문 매체는 SEC는 최근에 코인쉐어즈와 그리고 21쉐어즈 그리고 XRP ETF 신청에 대한 결정을 10월로 연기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SEC 위원회가 더 이상 결정을 미룰 수 없는 시점인 만큼 10월은 사실상 XRP 관련 자산의 규제 향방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한으로 여겨지고 있다라는 거죠. 시장에서는 SEC가 마침내 승인 절차를 밟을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이 우세하며 관련 자금의 유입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잭 렉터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단기 하락 후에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잭 렉터는 10월까지 XRP가 상승 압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는 겹치는 마감일이 다가오면서 기대감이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 다만 승인 발표 직후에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파는 현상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렉터는 곧 이어 신규 펀드로의 자금 유입이 안정화가 되면 XRP 가격이 두 자릿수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내다보고 있는 거죠. ETF는 투자자들에게 규제된 익숙한 방식으로 암호화폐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면서 더 넓은 범위의 투자자 유입을 촉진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상품들이 상장된 후 수요가 증가하면 꾸준한 자본이 가격 상승을 위한 강력한 지지 기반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의 새로운 문, 가격 상승 촉매제가 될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XRP ETF가 승인이 된다면 이는 XRP가 이러한 유형의 투자 상품에 포함된 최초의 사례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XRP의 기술적 기반을 바꾸지는 않는 한 시장에 자본이 유입되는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접근성 향상으로 인해 꾸준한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고, 렉터는 특히 초기 변동성 이후에 수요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라며 XRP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투자할 것을 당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SEC가 10월에 XRP 신청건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시장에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고, 이 결정은 단기적인 XRP의 가격 변동과 투자들의 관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측한 두 자릿수의 가격은 시작일 뿐일 수도 있다라면서 모든 투자자가 SEC의 결정을 기다릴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지금의 상황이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22일 파월 의장의 잭슨홀에서의 스탠스만 크게 부정적이지 않다라면 그 시점을 기점으로 10월까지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그걸 예측을 하고 있는 자산운용사들과 뭐 기업 그리고 고래들은 끊임없이 매집을 하면서 이 리플을 사들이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 리플도 재무자산으로 미국 기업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올해 들어서 이제 리플을 보유자산으로 등재하는 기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은 다양한 업종의 글로벌 기업들이 리플을 재무전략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자, 그래서 미국 소재 기업 플로라그로스는 최근에 이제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명시를 했고요. 플로라그로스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차 대조표 강화 목적으로 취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도 수시 보고서 공시에서 올해 8월부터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매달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기업의 자회사인 어덜트 캐피털 그룹은 지난 5월이죠. 1천만 달러 규모의 리플 매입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었죠. 자, 그리고 미국의 이제 제약 유통사 웰지스틱스 헬스 역시 리플을 핵심 자산으로 포함하는 전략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외에도 이제 영국 비보파워와 중국의 자동차 hospitality 기업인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리플을 자산으로 포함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실제로도 이 SEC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 그쵸? 이 많은 회사들이 XRP를 대차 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어떻게 됐어요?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XRP는 더 이상 트레이더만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기업 채권의 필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SEC 보고서죠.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이 XRP를 재무제표에 추가하고 있는데, 이는 투기가 아닌 전략적 재무전략의 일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비단 기업들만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들이죠. 세계 최고의 이 자산운용사들도 아주 은밀하게 뭘 하고 있다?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그쵸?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SEC 리플 ETF 승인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슬슬 8월 15일 기점으로 보여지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뉴욕 증시 큰손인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설계에 나서 주목을 끌고 있고요. 뉴욕 증시에 따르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올해 안에 XRP 한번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의 흥행에 힘을 입어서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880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도 106억 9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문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월가에서도 지금 월가까지 나오고 있죠. XRP ETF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조용히 리플에, 그쵸? 조용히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가 공개가 됐고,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면서 XRP 시장 인식 채택의 긍정적 영향에 대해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XRP 발행사 리플이 IPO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의 기업 공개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리플의 상장 관련인 거죠. 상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존 디튼은 타이밍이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업체죠. 이 서클, 한창 뜨거웠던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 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1,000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한 가능성에 대해서 조명을 했다라는 거죠. 존 디튼은 브래디 갈링하우스 CEO가 상장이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IPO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고요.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서 약 400억 XRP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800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1,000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리플 XRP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올 하반기 XRP가 투기자산 넘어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4억 7,100만 달러 투자 규모 포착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다. 자, 속도 빠르고 비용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의 매력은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하고 규제 명확성까지 확보가 되면은 리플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2025년 하반기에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XRP에 자본을 투자하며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XRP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XRP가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과거에 이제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XRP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저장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XRP는 3에서 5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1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의 XRP 할당을 발표를 했는데, 먼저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3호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를 조달을 했고요. 이는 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압둘 아지즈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거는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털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했다라는 거예요. 또한 6,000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 신청서를 제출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사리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이 돈의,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 그쵸? 이 많은 기업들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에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전히 자, 쌍바닥 구간 4,000원짜리를 일시적으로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요 패턴 제가 역해솔 모양을 그리면서 크게 반등 가능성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관점대로 그대로 차트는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 자리도 사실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리도 매수하기에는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라고 보고 있고, 지금 그래서 내일 있을 이제 파월장의 잭슨홀 미팅을 기점으로 어떻게 된다, 이렇게 횡보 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계속 이렇게 흔히 말하는 비비다가 이렇게 비비다가 크게 크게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니까 우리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매수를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